너무 완벽해도 고민이라니까.
어떤 적이라도
함께 바둑을 두었으니 우린 이제 지기인 셈이지요.
평생을 가도 진짜 친구를 찾기가 힘들지.
켜! 켜! 화공 개시!
가오리!
이동의 빛! 바람이 칼이 강동의 영광을 대신의 일격!
<laughs> 결국은 나의 승리로군.
우리 왕
<laughs> 결국은 나의 승.
내가 이동의 빛! 보검이 내 손에 있으니 천하의 영웅이
히앗!
백발심의 일격! 바람이 칼이 강동의 영광을!
가오리!
<laughs> 결국은 나의 승리로군.
황제 폐하!
대신의 일격! 보검이 내 손에 있으니 천하의 영웅이 누군지 보여주지!